아. 근데 거기 갔는데 그 만두가 좀 얇고 길어요. 좀 이렇게 막 엄청 큰 만두가 아니야. 근데 그거를 나는 물론 한 입에 먹지만 내 친구는 그거를 나눠서 먹었어야 됐어. <laughs> 되게 작은데 근데 그거를 나눠서 먹더라고요. 근데 진짜 웃긴 게 <laughs> 그 친구는 입이 작은 대신에 씹는 게 빨라요. <laughs> 근데 한번 상상해봐봐. 입이 작은데 씹는 게 빠르다? <laughs> 오묘묘묘묘묘. <laughs> 입에 루난을 달았다고요? 무슨 말이야 그게? 아. <laughs> 분비물이. 아, 상상했잖아. <laughs> 진짜 웃겨. 아니 둘 다 뱉는 거네 그러면. <laughs> 아, 웃겨라. <laughs> 둘 다 뱉는 거였잖아. 근데 느낌이 좀 달라. 느낌이 좀 다른 게 이게 루덴은 뱉는 게 맞거든요? 근데 루나는 약간 좀 느낌이 다른 것 같아. 아무튼 막 설명하긴 좀 힘들다. 루나는 어떤 느낌이냐면 내가 초밥을 먹잖아? 그럼 내 옆에 있는 두 명도 초밥을 먹을 수 있어. 그런 느낌? 뭔 느낌인지 알겠죠? <laughs> 루나는 내가 <laughs> 초밥을 먹으면 내 주변에 초밥을 두 개 먹어. <laughs> 약간 이런 느낌이고 어, <laughs> 맞아 맞아. 반 개씩 반 개씩. 그리고 루덴은 내가 초밥을 먹으면 내 입에서 <laughs> 밥알이 네 개, 네 개 나가. 근데 그 네 개가 다른 사람 입에 들어가. <laughs> 그래야 맞지. 아니 왜냐면 맞는 거를 이제 <laughs> 맞는 걸 이제 먹는 거라고 생각을 하면 밥알 네 개가 다른 사람 입에 들어가야 맞죠. <laughs> 그냥 박으면 그러니까 내 입으로 들어온 초밥에 밥알 네 개가 내 주변 네 사람한테 들어가는 거지. 그게 맞지. 다른 아이템 또 없나? 재밌는 거? 재밌는 아이템 없어? 이건 어때? 그 리안드리 어때? <laughs> 리안드리는 초밥을 먹고 <laughs> 내 입에 와사비 조금 조금씩 넣어주는 거야.
<laughs> 와사비 조금 조금씩 더 넣어. <laughs> 그게 이제 리안드리. 어때? 이게 재밌다. 먹는 거에 비교하니.